아, 한 번 안 하면 손 안 감. 맞아. 이 게임이 굉장히 엄청나게 헤비하다 보니까 그런 느낌도 있는 것 같아요. 너무 헤비해. 아, 손 잡으면은 재밌게 할 건 알아. 재밌게는 즐겨. 근데 결심하기가 좀 어려운 느낌이랄까? 한 번 할 땐 재밌으면 된 거지 뭐. 잠깐만, 이거 붉은 달이잖아. 이런, 이거 봐야겠죠 여러분? 붉은 달 시스템은 여러분들도 아시죠? 이게 오픈 월드 초기화 장치예요. 붉은 달이란 시스템은 진짜 어떻게 이런 걸 생각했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 오픈 월드는 적절하게 초기화를 해야 세이브 용량이 비대해지는 걸 막을 수 있잖아요. 오픈 월드를 초기화해줘요. 리셋해줘요. 너무 완벽하게 이렇게 리셋을 시키잖아. 뭔가 이상한 설정을 덧붙여서 붉은 달이 뜨면 애들이 소생을 한대. 그러면 이제 또 그런 생각이 들어. 그럼 왜 붉은 달이 뜨면 사람들이 소생을 하는 걸까? 적들이 왜 소생을 할까? 약간 그런 식으로 뭔가 이제 설정이 붙여나는 거죠. 저 소울류의 화토불 같은 거예요. 화토불 가면은 애들이 다 리셋되잖아요. 그게 어떻게 보면 억제 장치예요. 억제 장치. 소울류 같은 경우는 기본적으로 어떤 적이 죽었는지에 대한 것들을 이제 기록을 하는데 세이브 파일에다가. 이 게임도 이제 그 붉은 달이라는 장치가 그런 거랑 똑같은 역할을 합니다. 와우, 개쩐다 진짜. 오. 뭐 그렇게 고증면에 있어서는 대단한 게임은 아니거든요.
どの村を飼いならし、
뭐 고증이 진짜 기가 막히고 막 그런 게임은 아니에요.
焼 き払うか。
그냥 완전 판타지야, 판타지.
侍よ。
근데 그 고증을 넘어서 미국 사람들이 어떻게 일본에 대한 이 사무라이 정신을 잘 알고 있는, 왜 그런 걸 잘 알고 있는지 그런 부분이 좀 놀라운 게임이죠. 그래서 이 고스트 오브 쓰시마라는 게임은 동양판 판타지 RPG를 가장 잘 구체화한 게임이지 않나. 동양의 멋이 있잖아요. 그거는 동양인들만 아는 거거든요.
父親の武具でか？
근데 얘들도 그걸 좀 되게 잘 많이 공부한 것 같은 느낌이랄까요.
これは酒井家の宝刀。
와, 단풍이 막 저렇게 내려.
戦を沈め、太刀であったらわし は死んでおった。
도망가는 건가? 도망가는 거야 지금?
お前に嘘をつくわ。
지금 저 유나가 열심히 flirting을 넣어주고 있어요.
今日の 味方が いなくなった。
하지만 나는 당하지 않아. 날 구해준 건 고마운 일이긴 한데, 근데 미안하지만 <laughs> 이 게임이 고스트 2 나온다고 했던 것 같은데, 비공식적으로. 그러니까 루머란 얘기죠. 전 솔직히 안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この先に住んでる。
이 정도의 퀄리티가 아니면은 그다지 의미가 없을 것 같아. 우리가 전작에 다 했던 것들만 나오면 그러면 좀 그래. 좀 제대로 된 스토리가 나왔으면 하는 느낌적인 느낌?
もし手 違いがあれば捕虜が殺されるよ。
서커펀치 차기작 소식은 아직 없어요. 공신력 있는 루머 같은 건 없습니다. 서커펀치는.
この賊がのさばっていた。
뭐 인썸니악 같은 경우는 뭐 울버린 게임 만들고 스파이더맨 관련 뭐 하나 뭔가 만들고 있다고 했고, 그 다음에 멀티플레이어 게임 하나 만들고 있다고 했습니다.
正義をも、我ら は誉れと共に、誉 れのために身を捨て、
아무튼 그런 식으로 다 가지고 있는데 다른 회사는 서커펀치는 진짜 그냥 쥐 죽은
父 も平和のために命を捨 てた。
私だって同じだよ。
듯이 조용해요. 아무런 소식이 없어.
だけど今はやらな。
전투 진짜 잘 만들었어요. 뭐 이 게임도 그렇고 갓 오브 워도 그렇고 그리고 스파이더맨까지 그렇고 플레이스테이션 게임들의 그 free flow 게임들이 다 재밌었어요.
壁で格もなく乗り込めば 返り討ちに遭うだろう。タカを 救い、それから叔父上 だ。
ジン、
하나같이. 저는 이런 free flow 액션 게임들을 제일 핵심이 되는 게 그거라고 생각하거든요.
私 とタカのいる ところさ。友人 は狭間の郡にいる。
뭔가의 리듬 게임화. 공격만 누르면 안 돼.
楽じゃ なかっ ただろ
뭔가 다른 것도 눌러줘야 돼. 적재적소 완벽한 타이밍에.
う。教えに背く。
근데 포스포큰 같은 게임들은 이제 체력이 겁나 높으면은 이제 공격을 많이 눌러야 되고 공격만 계속 누르고 이제 한번 피해주고 반복적인 느낌이 강해. 근데 저는 이런 free flow 게임에는 그냥 내가 리듬 게임을 잘하면은 그 상황을 완벽하게 끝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free flow 하면은 리듬 액션 느낌이 좀 많이 납니다. 체력 겁나 많고 막 공격을 한 수백 번 눌러줘야 되는 건 그건 좀 잘못 만든 겁니다.
我が子を見。
어쌔신 크리드랑 비교를 할 수가 없어요, 이 게임은. 이 게임이 모든 게 다 낫습니다. 겜잘잘이 맞는 것 같아요, 얘네들도. 물론 성과는 인썸니악이나 뭐 프롬소프트, 캡콤 뭐 이 정도의 성과는 아닌데 겜잘잘의 기질이 좀 있어요. 이 서커펀치도.
巴の者、辺りを調べろ。
전 개인적으로 요 정도 그래픽이어도 괜찮은 것 같아요. 만약 플스5 게임이 요 정도 그래픽으로만 나와도 솔직히 말해 플스5 게임인데 요 정도 그래픽 아닌 거 있지 않나요? 요 정도 그래픽만 나와도 진짜 만족하면서 할 것 같아요. 한 2010년대 중반 기점으로 거의 모든 게임들이 상향 평준화 됐잖아요. 그 고점은 도달을 못한 느낌이랄까? 상향 평준화는 했는데 고점에서 노는 개발사들은 너티독, 뭐 락스타 그런 개발사들인 것 같고. 그러고 보니까 그 얘기 들으셨나요? 12월 달 중으로 GTA 6가 공개될 거라는 얘기가 있어요. 근데 소스가 어디냐면은 제이슨 슈라이어야. 거의 확실한 겁니다. 그러면 GTA 6 진짜 공개되나 싶었는데 진짜 하나보다.
長居は無用。自由を得るため手はずを整えておる。
그 유출 뭐 보니까 확실히 게임이 많이 많이 완성되긴 했어.
時が来たら生きて おるかはわからんが、足 立まだ
전체적인 맵 디자인도 그렇고 캐릭터 디자인도 이미 끝난 것 같고 애니메이션 같은 것들을 막 테스트하는 그런 그 상황에서 딱 유출된 거이기 때문에 애니메이션, 캐릭터, AI 약간 이런 것들 있잖아요.
の時。
그걸 테스트하다가 털린 거거든요, GTA 6가. 그래도 몇 년은 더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이 게임이 PC판이 좀 나왔으면 좋겠네요. 전 개인적으로 그 울트라 와이드 해상도로 해보면 어떨까 싶네요. 이 게임이 상당할 것 같은데 울트라 와이드면은 좀 약간 이런 느낌일 것 같은데. 와, 진짜 대박이겠다. 와, 뭔가 유튜브가 지금 뭔가 문제가 있나 봐요. 트위치로 오시면 됩니다. 트위치. 이게 참 한국에서 게임 스트리밍 하기가 되게 애매해진 거 아시나요, 여러분? 뭔가 아프리카가 있긴 한데 아프리카로 <laughs> 가긴 좀 뭐하고, 트위치는 720p고 유튜브는 뭔가 부족하고, 그 두 가지 플랫폼에 비해서 예, 약간 그런 느낌. 한국은 어디 스트리밍 하라는 말이야 대체. 접근성으로는 유튜브가 제일 좋긴 한데 제가 유튜브로 지금 방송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별로입니다. 예, 유튜브로는 방송 진짜 별로예요. 플랫폼 메리트가 별로 없어. 기능도 별로 안 좋아. 단지 접근성이 좋을 뿐인 거지. 저도 2020년, 너 2020년 나온 게임 중에서 세 손가락이 뭐야 하면은 저는 얘는 그래도 최소 두 손가락 안에 들어갈 것 같은데요. 2020년은 사실 좋은 게임들이 꽤 많이 나오긴 했지만 어떻게 보면은 가장 암울한 시기이기도 해요. 비디오 게임으로 봤을 때는 코로나가 터지면서 그래서 라스트 오브 어스 같은 게임들도 밀리고 막 그랬었는데, 뭐 아무튼 기본적으로 하데스가 2020년에 나왔어요. 저평가였죠, 이 게임.
まずは様子を探ろう。
좀 대표적인 저평가 게임 중 하나입니다, 이 게임. 뭐 메타크리틱 점수만 좀 쳐보면은 아시겠지만은 그렇게 좋은 평가를 받은 작품이 아니었어요, 얘는. 미국에서 이런 판타지, 동양 판타지를 시도했다는 것 자체가 저는, 그리고 겁나 잘 만들었다는 것 자체에서 좀 높은 점수를 줄 수 있어요. 솔직히 미국 개발사면은 미국 스타일의 게임을 만드는 게 좀 더 판매량이 잘 나오거든요, 걔들 입장에선. 근데 걔들이 이런 동양 판타지를 만들었다니까? 리스크가 다소 있는? 저는 어크보다 낫다고 그냥 아예 단정 짓겠습니다. 얘는 거의 모든 부분으로 어크보다 나아. 전투, 그리고 전체적인 암살, 그리고 사이드 컨텐츠, 액티비티, 그리고 유저가 뭔가 100%를 채울 수 있게 게임을 잘
用意ができたようだな。松明を。
さすが俺の仲間だ。
유도하는 부분까지, 그리고 서사, 사이드 퀘스트, 기본적인 챌린지, 예, very good job.
あの
용과 같이요? 안 합니다. 제가 안 하는 게임 두 가지가 있어요.
手段の申し出 だ
첫 번째, 어쌔신 크리드.
おじごのが難 しい。
두 번째, 용과 같이.
生き抜くだけで精 一杯なんだ。
それほどがない。
예전에는 다 했었거든요, 용과 같이랑 어쌔신 크리드를.
今日も 京都で食い物探しだ。
근데 뭔가 어느 순간
またもや空手で戻らな きゃならん。
手を貸そう。
반복적이다라는 느낌을 딱 받고 나서는 뭔가 손이 잘 안 가더라고요.
宿営に行くぞ。
그래서 잘 안 하는 것 같아요.
タイム変わらず強引だな。
뭔가 게임이 반복적인 느낌이 있어.
馬はどうしたんだ。
스토리는 늘 다르지만. 예전에 한번 그런 얘기 했던 것 같아. 용과 같이는 스토리가 인질이다. <laughs> 약간 그런 느낌. <laughs> 저는 용과 같이를 철저히 스토리 게임으로 보고 있거든요.
車だ。飯が残っておるや もしれん。
왜냐면은 카무로초 같은 거나 이제 다메다메 그 뭐 기본적인 미니게임 그런 것들은 거의 비슷했잖아요, 사실.
お侍、 お侍。
컨텐츠 같은 것들은. 그러니까 사실상 메리트는 스토리인데, 그 뭔가 스토리를 하기 위해서는
お主のものか。
そ の通りです。
방대한 양의 미니게임을 내가 강제로 해야 하는 느낌이 있어.
馬 と 米を盗 みやがって、猛虎
があっ て喜べ。
스토리를 인질로 잡았다고 표현하죠.
猛虎はどこへ向かった。
저는 그게 좀 입맛에 안 맞는 거죠.
솔직히 말해 용과 같이 시리즈를 막 그렇게 추천은 못할 것 같아.
一生分 の戦い。それだけか。 あとは寝床。目 に答えろ。
이거 무조건 지금 당장 하세요 라는 느낌은 아니야.
浪人 で終えるつもりではなかろう。
추천을 할 수 있어도 약간 차선책이지.
あれか ら3年だぞ。
고스 하시고 뭐 갓 오브 하시고 라스트 오브 어스 하시면은 할 거 없으면 하세요.
戦の 後 だというのによく 一 味をまとめ上げたな。秘訣はある のか。
약간 그런 느낌이야.
仲間以外は信じるなと言い含めた。
게임 재밌다 씨. 사람마다 그런 판타지가 있을 거야. 방랑무사라는 판타지 아시죠? 그러니까 내가 뭔가 방랑자야. 혼자서 이제 막 외지를 돌아다니는 느낌이랄까요? 그런 방랑무사 판타지가 조금 있습니다, 이 게임.
よし、影。
그런 게 좀 뭔가 이제 캐릭터 몰입이 잘 되는 거죠. 주인공과 이제 일종의 링크라고 하죠. 링크. 네. 그런 커넥션이 잘 안 되는 게임들이 몇 가지 있거든요. 주인공과 플레이어의 그 감정선이 일치하지 않는 게임들. 예를 들면 이제 호라이즌 포비드 웨스트. 호라이즌 제로던은 좋은 게임인데 포비드 웨스트는 뭔가 여자가 내가 생각하지 않는 딴소리를 좀 많이 하는 느낌이 있고, 결국에 판타지라는 그 개념 자체는 플레이어의 판타지를 잘 충족시켜야 되는데 판타지가 잘 와닿지 않는 작품은 뭔가 문제가 있는 거겠죠. 그렇죠. 라오어에서는 진짜 조엘이 저였죠. 그리고 위쳐에서 게롤트는 저였습니다. 레드데드 리뎀션에서 아서 모건은 저였습니다. 약간 그런 느낌. 근데 이제 호라이즌 포비드 웨스트에서 이제 그 동양인 여자한테 flirting을 하는 에일로이의 모습은 저 같지가 않죠.
あいつはどうにも。
荷車 に乗せられて酒をやったよ。
플레이스테이션도 진짜 언젠가는 좀 더빙을 했으면 좋겠네요.
ただ で。
아, 디렉팅이 문제다? 그거 뭔지 알 것 같아.
もう来な。
디렉팅이란 건 딱 그거예요.
二人とも早く逃げるまい。
이 상황에서는 이런 감정을
小勢だな。任せろ。
や めてくれ。
갖고 이런 느낌으로 연기를 해야 되는 게 디렉터거든요.
タカに会えなく。頼むよ。
기본적으로 그런 상황을 잘 모르면은 디렉터조차 잘 부드럽게 완성을 해야 되는데 그런 부분이 좀 뭔가 부족한 느낌이 있긴 해요. 정보가 부족하면 약간 좀 디렉팅이 좀 어렵죠. 저는 그래도 한국어 더빙에 좀 전환점이 될 부분이라고 한다고 하면은 저는 그 작품이 조금 중요했다고 보거든요. 그 너의 이름은.
まさかう まくいくなんて。
뭐 아시다시피 이제 배우들을 기용하면서 욕을 많이 먹었잖아요. 근데 그게 배우뿐만 아니라 연기 톤 자체가 달라. 배우를 기용했기 때문에 연기 톤이 달라진 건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더빙을 조금 색다르게 해봐야겠다는 느낌을 가졌었던 게 아니었나.
酒を飲ませ、気をそらせろ。無理はするな。
근데 뭐 평가가 그다지 좋지 않았으니까 그게 아쉽네요.
タカが待ってるよ。
저도 사실 피해 거짓 같은 경우도 더빙이 없는 것도 그다지 막 아쉽거나 하진 않아. 뭐 정확히 말해 아쉽긴 하겠지만 그래도 막 그게 큰 문제라고 보진 않아요. 더빙을 했는데 영어보다도 퀄리티가 떨어진 느낌이면은 굳이 한국어 더빙을 쓰진 않을 것 같아.
捕虜 を死なさ ず にしておる。
タカのところ。
위쳐3랑 스론브레이커요. 그게 또 무사히 스튜디오에서 한 작품이네요. 두 개 다. 무사히 정도면 괜찮죠? 네. 저는 무사히 스튜디오가 작업한 것 중에서 제일 좋아하는 게 사이버펑크입니다. 팬텀 리버티. 팬텀 리버티 더빙은 진짜 잘했어. 감정 몰입이 100% 했어.
여러분들은 게임을 왜 하시나요? 가성비 갑놀이라서 결국엔 놀이이기 때문에 하시는 건가요? 사람이 게임을 하는 이유를 정의를 하는 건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い ろいろ染め直しま すよ。覚えておこう。助かっ。
그래서 진짜 이유가 정말 많아요. 게임을 한 이유. 사회에서 도피를 하기 위해 게임을 한다. 그런 사람도 있고, 그냥 손이 심심해서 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냥 나는 돈도 덜 들고 그냥 이것만한 가성비가 없으니까 한다. 아, 나가기 귀찮고 막 사람들하고 하는 것도 하기 싫고 난 그냥 게임으로 푸는 여가를 즐기는 게 낫다. 뭐 그런 것도 있을 것이고, 게임이라는 게 진짜 이래가지고 게임을 한다 그런 건 없는 것 같아. 사람마다 생각이 다 달라가지고. 저는 스토리텔링을 정말 좋아해서 만화, 영화, 소설 등 다 좋아해요. 게임도 또 다른 스토리텔링이라 좋아해요. 저도 약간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영상 매체 좋아하다가 이제 게임으로 넘어온 케이스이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멀티플레이어 게임들을 안 하거든요. 멀티플레이어는 뭐 사실 멀티플레이어 하면은 보통 RPG가 많으니까 RPG는 진짜 자기만족인 것 같아. 뭔가 정도 있어요, 게임에. 예를 들면 저는 동물의 숲을 750시간을 때렸거든요. 지금도 가끔씩 하고 있어요. 정 때문에 하는 거야. 재미 때문에 하는 게 아니야. 재미는 한 개도 없어. 그냥 켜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게임이라 하는 것도 진짜 사람마다 이게 생각이 다르고 컨디션도 다르고 조건도 다르고 이걸 진짜 어떻게 형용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 정말 나는 게임을 진짜 왜 하는 걸까? 그냥 값싼 여가 생활이라서 하는 걸까 이게 진짜? 내가 게임을 왜 할까라는 주제는 정말 철학적인 것 같아요. 그거야말로 진짜 철학입니다. 철학 특징, 아무도 정의할 수 없다. 자기만의 생각이 다 확고하게 정해져 있는 게 철학이잖아요, 일종의. 어렵습니다, 진짜.